그리고 이런 기록적인 패배를 당한 후에 그 책임을 묻는 자리에서 또 그걸 다 남한테 뒤집어 씌워요.
군사 300이 모두 죽었다. 누군가는 책임을 져야 하지 않겠느냐.
소신의 책임이 죽음을 면키 어렵다면 죽어가는 우리 군사들을 구하러 가길 거부한 자와 제때 군사를 물리지 못한 자의 책임 또한 죽음으로써 물어야 마땅할 것입니다.
그자들이 누구냐?
수어사 이시백과 그가 거느린 촉한이옵니다.
와, 진짜 뻔뻔하죠, 그 장면. 참, 남 탓, 남 탓, 거짓말. 정말 요즘 참 지긋지긋합니다. 아휴. 암문입니다. 비상문이죠. 남한산성에는 동서남북 4대문 외에 16개 이상의 요런 암문들이 다 있다고 합니다. 뭐 전쟁 시 아주 유용하게 쓰였을 텐데, 왜 그 대장장이 서날쇠가 삼남의 근왕병들을 부르는 격서를 가지고 휙 이렇게 가잖아요. 그게 바로 이런 암문이죠.